안녕하십니까, 강강무강입니다. 코로나로 인한 여파와 경제적인 민생의 어려움이 이제는 벗어나서 앞으로 2023년 계묘년부터는 어두운 터널이 끝나고 환한 햇빛이 들어와 고생했던 보람을 찾고 재물운이 들어오는 운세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호랑이띠는 잘 나갈 때는 그야말로 성천하는 기세가 무섭지만 그렇지 못할 때는 한없이 어려워지는 것도 호랑이띠들의 특성이기도 합니다. 호랑이띠는 초중년 우여곡절을 넘나드는 분들이 많지만 말년에는 안정을 찾아 평안하고 안락한 삶을 이어가는 명이 많습니다. 지금은 23년 계묘년의 호랑이띠 나이별 98년, 86년, 74년, 62년, 50년생분에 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98년 무인생의 23년 운세입니다. 진로 직업운은 시험운이 좋게 들어오는 시기라서 노력만 한다면 좋은 결실을 맺을 수가 있겠군요. 자격증 시험이 합격운이 있으며 학생은 편입이나 진로 변경을 생각 중이라면 좋은 기운이 들어오게 됩니다. 이동수가 있고 취업운이 있기 때문에 새 직장을 원하거나 이직을 생각 중이라면 자신있게 도전을 하세요. 일을 미루게 된다면 다시 좋은 기회를 얻기 힘들 수 있으니 자신감을 가지고 일을 추진해 보세요. 재물운은 종잣돈을 차곡차곡 모으기 시작하면 가족의 도움으로 하반기 이후에는 큰 돈을 불릴 수 있는 기회가 다가옵니다. 작은 돈에서부터 행복을 느끼고 가족 및 지인의 조언을 귀담아 듣고 적은 돈으로 주식이나 재테크하는 방법을 기초부터 배워나가면 재물을 불릴 수 있는 방법의 눈을 크게 뜨게 됩니다. 이성운은 이성 친구가 있다면 신경을 써서 양보를 하고 상대방을 이해하는 노력을 해야 다툼이나 구설수를 피할 수 있겠군요. 싱글이라면 지인의 소개로 인연과 궁합이 좋은 이성을 만날 기회가 있으니 인간관계를 신경을 써야 합니다. 친했던 친구와 멀어지거나 떨어져 나갈 수 있는 기운이 있으니 더 많이 이해하고 양보를 해야겠군요. 다음은 86년 병인생의 23년 운세입니다. 진로 직업운은 경쟁자가 많은 환경에 놓여 상대방과의 갈등과 오해가 생겨 말실수로 망신수가 있으니 상대방을 배려하고 양보하며 생활하면 내가 더 빛이 나게 됩니다. 현재 시기는 어려우나 변동수와 역마살이 들어오니 직장을 구하거나 이직할 경우 적극성을 띠고 집중하면 좋은 결과가 있겠네요.
큰 프로젝트를 맡아 멋있게 성사시킬 수도 있고 최선을 다하면 멋진 결과를 기대할 수 있겠습니다. 재물운은 재물이 빠져나가는 손재수도 있기 때문에 무리한 투자나 사업 확장은 가능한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아무리 친한 절친이어도 돈을 빌려주면 못 받거나 사이가 멀어질 수 있으니 돈거래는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그동안의 수고가 보상으로 이어지는 시기이며 막혔던 하늘이 그치니 용이 하늘로 승천하는 것과 같은 장관이 펼쳐지겠습니다. 연애운은 좋아지니 미혼자는 혼인 대상자를 만나는 운이며 기혼자는 자녀를 얻게 되는 경사를 만나게 됩니다. 그동안 결혼을 방해했던 변수들과 장애물들이 극복이 되어 결혼을 성공하게 되는 좋은 해가 될 것입니다. 하지만 부부는 동등한 관계이기 때문에 자신이 우세하고자 하는 마음을 버리고 서로 마음으로 대하며 평등한 관계가 되는 것이 중요하겠군요. 이제는 74년 갑인생의 23년 운세입니다. 진로 직업운은 올 가을이나 겨울에 승진 및 자리이동 등 좋은 기회 및 소식을 들을 수 있으니 모든 일에 적극적이고 활동적으로 생활하세요. 그때까지는 어떤 일을 시작하고 추진하기보다는 내가 있는 자리를 지키며 이직이나 새로운 사업은 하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재물운은 하반기에는 좋아지며 큰 돈을 한 번에 벌기보다는 적은 돈이 차곡차곡 모이는 형국이기에 투자를 해도 작은 돈으로 투자를 해야 재물이 생기겠군요. 시비나 송사에 휘말릴 수 있기에 내가 돈을 빌리거나 빌려주는 건 하지 않아야 액운을 피할 수가 있겠네요. 귀인이나 지인의 도움을 받게 되어 특히 큰 업무를 맡았을 때 주변에 든든한 조력자가 있으니 일이 쉽게 풀리게 됩니다. 이성운은 마음이 지쳤을 때도 응원을 받고 힘이 나는 좋은 이성을 만나는 운입니다. 하지만 과도한 집착을 하게 되면 오히려 갈등과 충돌이 들어오는 운세이니 스스로 컨트롤이 필요하겠군요. 또한 그동안 인정을 많이 베풀고 덕을 쌓았다면 나에게 그보다 더 배로 돌아오는 시기가 될 것입니다. 이제는 62년 임인생의 23년 운세입니다. 직업운은 푸른 용이 나타나 올라가는 모습이니 지금은 하는 일이 잘 되지 않아도 지금까지 힘들었던 모습에 위축되지 말고 자신감 있게 당당하게 부딪히면 일이 잘 풀릴 수 있으니, 그리고 나를 도와주는 기인이 나타나 사업이나 일적으로 도와주고 그로 인해 재물이 늘어나게 됩니다.
재물운은 대인관계에서 공과 사를 명확히 구분하면 하는 일들이 잘 풀리게 됩니다. 큰 횡재수는 기대하지 말고 적은 돈을 투자하면 점점 불어나는 모습으로 목돈이 되겠군요. 빚을 내는 것은 절제해야 되며 도와주는 기인이 나타나 도움을 주니 기회를 놓치지 않는 데 집중을 하세요. 이성운은 솔로인 분들은 마음이 통하며 자신에게 호감을 가진 이가 다가올 수 있는 흔치 않은 기회가 오며, 부부는 금전이나 제3자로 인해 갈등이 생기니 상대 입장에서 조금만 배려한다면 애정운이 점점 나아질 것입니다. 건강은 대장, 위, 비장, 근골격 관련하여 힘들어질 수가 있겠습니다. 미리 건강검진을 받으시고 알맞은 운동을 통해 좋은 상태를 유지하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50년 경인생의 23년 운세입니다. 작년에 정말 힘들었던 분들은 좋은 기운이 들어와 행운이 당신의 곁에 머물고 있으니 노력과 성실함을 승부로 하나둘씩 쌓아간다면 횡재수는 보이지 않으나 충분히 쓸 돈은 마련되며 적극적으로 움직여 내가 하고 싶은 것을 해야 하겠군요. 다만 과욕을 내면 들어온 만큼 나가기에 가족과 항상 의논함이 필요하겠군요. 한편 친했던 지인이나 친지에게 배신당하는 기운이 있기에 동거래는 물론이고 내게 약점이 될 수 있는 말은 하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어떤 일이든지 앞으로 나서기보다는 뒤에서 조력하는 조종자 역할로서 중심을 잡는 것이 좋겠습니다. 자녀 걱정이 있었으나 자녀 스스로 해결하는 기쁜 일이 여름 이후에는 생기게 됩니다. 너무 지키려고 하지 말고 부분적으로 자녀들에게 나눠줌으로써 마음의 여유도 생기고 정리가 되며 자녀 중에 경사가 생겨 효도하게 되겠군요. 건강은 가을과 겨울을 조심해 주는 게 좋으니 환절기에 혈압이 오르거나 낙상을 특히 조심하시고 신장, 방광, 고혈압 관련된 건강을 조심해 주세요. 같은 띠라고 모두가 같은 운세로 흐르지 않으며 사주의 다양한 모습으로 운세가 달라지니
새해 운세의 개인별 자세한 운세를 알고 싶으신 분은 연락 주시면 상담해 드립니다.
지금까지 호랑이띠의 23년 운세를 풀어봤습니다. 호랑이띠 분들의 건강과 소원성취 그리고 재물복이 왕성하기를 기원해 드립니다.